저희 GSBS는 일단 잘생긴 과학 선생님과 7명의 공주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역할도 굉장히 많고 그 지원이 되게 빵빵하다 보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고 어깨가 조금 올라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성품 가꾸기 프로젝트로 배려에 대해 알아보고 함께 실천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6월에 우리가 함께 실천할 성품은 무엇인가요?
정직은 나의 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양심은 자신의 행동이 옳고 그름을 아는 도덕적인 마음을 말합니다. 나의 양심에 따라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이 정직입니다.
사고 치는 남자친구 두 명하고 이제 여자친구 두 명이 나오거든. 그래서 요 두 명, 남자친구 두 명이니까 두 명이 하면 될 것 같아. 너희가 공놀이 하다가 화분 하나를 넘어뜨려.
네? 야, 망했다. 줄기가 부러졌잖아. 야, 걔네가 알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텐데.
이게 뭐야? 우리가 열심히 키우던 건데.
아니, 내가 공을 차다가 하단 쪽으로 다 가가지고 이렇게 됐어. 미안해.
솔직히 말해줘서 고마워. 다음부터 그러면 안 된다.
용서해줘서 고마워.
시험을 볼 때 좋은 점수를 받으려고 옆 친구를 보거나 아니면 컨닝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양심에 따라서 정직하게 시험을 보는 거야. 고개 들고 슬쩍, 아, 옆에 친구 시험지 살짝 보다가 다시 앞에 보고, 아, 이거 이번 시험에 망치면 우리 엄마한테 혼날 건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다 모르겠네. 그러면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앞 친구 답이 좀 보이는 거야. 아니야. 그래도 내가 양심을 지켜야지. 아, 그리고 이제 시험 본다.
다 오면 여기서 고정하고 도안은 그냥 여기서 쭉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따라올 때 이쪽으로 뭐냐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애들 얼굴이 나와야 돼. 이게 무슨 장면 나와? 오늘 요리 수업 재밌지 않았어?
응. 아, 배고파. 우리 집에 가는 길에 마라탕 사 먹자. 너무 무거운데 실내 가방 들고 가기 너무 귀찮지 않아? 우리 그냥 오늘 신발 여기서 갈아 신고 그냥 가자.
우리가 만든 규칙은 지키는 게 좋지 않을까? 그냥 실내 가방 들고 가자.
알았어.
정직을 실천하는 용기 있는 광사초 어린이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인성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품 방송했고 6월 13일 방송.
이게 저번 방송이고요.
저번 방송했고 그다음에
이거
진짜 놀라셔요.
잠시 후 TV 방송을 시작할 예정이오니 각 교실에서는 DTV 채널을 3-1로 맞춰주시고 운동장에 계신 학생분들께서는 교실로 돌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6월 19일 TV 방송을 맡은 아나운서 김도아,
이세인입니다. 우리 학교는 나무들이 참 많은데요.
4월달에 나무 가지치기를 했다는데 어떤 장면인지 궁금하시죠?
나무들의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6월 19일 TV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도아,
이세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